자, 오늘 풀이할 사주는요. 천구백칠십 년 양력으로 유월 십일일에 태어난 사주예요. 유씨예요. 사주 여자고 올해 오십오 세 된 여자분이에요. 사주 명식은 경술년 임오월 임술일 기유시에 임수의 일간으로 태어났어요. 그래서 대운을 보면은 여자가 양해년도에 태어났으니까 역행을 하겠죠. 그래서 신사, 경진, 기묘, 무인 이렇게 흘러가요. 어, 음양의 조화를 살펴보면, 그러니까 오행의 구비를 먼저 살펴볼까요? 자, 목이 사주에 없죠. 목이 없고 화가 월지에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토가 세 개가 돼요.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금이, 어, 이렇게 연간과 시지에 있어서, 어, 금이 두 개고, 그 다음에 수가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오행이 목이 없는, 목이 없는 대신에 나머지는 다 그래도 균형되게 있어요. 이 사주는 이제 일단 득령하지 못하고 득지하지 못하, 못했죠. 그래서, 어, 재가 왕에서 제왕 생관이 되죠. 그래서 약해요. 그러니까 신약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오월은 이제 유월 십일일은 망종이, 망종이 오일인가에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막, 아, 육일이구나. 망종이, 그러니까 망종이 이제 오일이나 육일이죠. 그래서 망종이 지나고 나서 태어났기 때문에 아주 한여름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지 되기 전이니까 아주 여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는 신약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주 신약하, 이제 한여름에 태어나서 아주 신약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 사주는 어, 어, 어떻게 희용신을 잡아야 되느냐 하면은 일단 신약하고 조후가 필요하죠. 그래서 일단 조후와 신약하기 때문에 억부로서 용신을 잡게 되면은 이 사주는 금과 어, 수가 여기서 이 사주에서는 희용신이 되는데 여기에 연간과 월간과 이 시지에 그래도 희용신이 되는 금수가 자리하고 있죠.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대운의 흐름도 보면은 금수가 희용신이 되기 때문에 서북에, 그러니까 금수의 운으로 가는 서북방의 운으로 진행을 하는 것이 좋은 거죠. 자, 임수일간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이 임수는 이제 한여름에 태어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신약한데 이 물은 어때요? 이렇게 흘러가는 유동성이 있죠. 그러니까 이게 햇빛이 내리쬐서, 그러니까 한여름에 태어났다고 해도 그 수증, 그러니까 물이 증발을 하면 수증기가 돼서 하늘로 올라가서 비가 돼서 다시 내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물이라는 것은 유동성과 변동성이 상당히 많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 수는 지혜롭죠. 그러니까 생각을 많이 하고 굉장히 지혜롭고 또 음, 임기응변력, 그러니까 임기응변력이 아주 뛰어나요.
그래서 이분은 실제로 상황 대처라든가 그때그때 상황 대처 능력이 상당히 뛰어나고 어, 그럼으로써 대인관계가 원만하겠죠. 대인관계가 원만하니까 직장생활도 적당히 아주 잘해요. 그러니까 상황 대처를 엄청 잘해서 어, 직장생활을 잘해가지고 이게, 이게 직장에서도 인정을 받고, 그러니까 어, 실속 있게 살아가는 분이죠. 자기가 그때그때 상황 대처를 잘해서 처신을 잘하기 때문에. 근데 또 이렇게 이제 이 재가 월지에 있고 또 이 술토가 자리하기 때문에 이런 분은 굉장히 알뜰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알뜰하고 저축을 잘하죠. 한 푼 두 푼 모아서 저축하는 게, 거를 즐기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축을 잘하고 또 낭비나, 아, 그러니까 이렇게 술토가 두 개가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재가 왕하기 때문에 낭비하거나 투기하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그러면서 꼼꼼해가지고 어, 기본적인 재복, 재복은 항상 따라주고, 그리고 또 일생 이분은 재복이 그렇기 때문에 아주 큰 부자로 말을 할 수는 없지만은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는 그런 기본적인 재복이 항상 따르는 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연간에 경금이 있고 또 월간에 임수가 있어요. 어, 이 임수일간한테는 금과 수가 희용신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이 영과 월은 부모와 형제의 자리가 되고 또 이 비견은 어, 나의 형제 자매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분은 부모와 형제의 관계가 상당히 돈독해가지고 도움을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여자이기 때문에 친정의 도움을 많이 받는다고 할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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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부모 형제의 도움과 그 우애가 있어요.
음,
그런데 이 오월에, 그러니까 유월에, 그러니까 이 오월달 여름에 태어난 임수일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약한데, 근데 월지에 또 정재가 있어요. 그러면서 오술이 합을 하죠. 오술합. 오술합을 해요. 그러면서 합하, 합을 하면은 이제 이게 화, 화가, 그러니까 재가 굉장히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왕 생간이 되는데, 음, 이렇게 되다 보면은 이제 일단, 에, 배우자의 덕은 좀 논할 수가 없죠. 배우자의 덕은 부족하고, 그리고 배우자가, 그러니까 배우자의 덕이 좀 없어가지고 배우자가 병약할 수가 있고, 아니면은 능력이 좀 부족하겠죠. 능력이 없어가지고 본인이 이제 그 경제 활동을 해서 가정을 이끌어 나가는 실질적인 그 가주의 역할을 하게 되는, 하게 될 가능성이 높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중년에 심하면은 이제 그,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세, 부부가 어, 살아서 이별을 하든가 죽어서 이별을 하든가 생리사별의 그런 아픔을 겪을 수가 있어요.
음.
이제 <coughs> 잠깐.
음, 괜찮아요. 그렇게 싹 넘어가는 거 좋아.
자, 어, 이제 그리고 이제 이 연, 월, 일의 시기는 그렇고 이제 마지막으로 시주를 보면 유술합이 돼요. 그러면 이 유술합이 되면은 금의 기운이 강해지죠. 그러면 이 일간 임수가 도움을 받게 되겠죠. 그리고 정관과 정인이 이제 시주의 자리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분은 요 중년까지는 고생을 했다고 해도, 그러니까 힘들게 살았다고는 하지만 마음고생을 하면서, 근데 이 육십이 넘은 저 시주에, 그러니까 시, 그러니까 육십이 넘은 말년의 삶은 요 이제 시주이기 때문에 요 시 공간으로 갈수록 이분은 이제 말년의 삶은 안정적이 되면서 또, 어, 너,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가면서, 그러니까 노년으로 갈수록 이제 안정적으로 살아가게 되는, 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성의 인연도 이제 들어오게 돼요. 나이가 들면 육십이 넘어서 늦게. 네, 그러면 이제 늦게 들어온 이성은 이 사람한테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근데 어, 이성의 인연도 좋죠. 그러니까 젊어서 만난 배우자보다는 나이가 들어서 만난 사람이 훨씬 더 이 일간 임수한테는 어, 도움이 되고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분의 이제 그 사주 속에 나타난 이 배우자, 그러니까 이 일지 편관을 깔고 앉아 있죠. 그리고 연, 연지에도 편관이 있어요.
음,
그러면은 이 사주 속에 나타난 배우자는 어떤가 보, 보면은, 어, 그러니까 이 사주 속에 나타난 배우자는 보면은 이제 대운에서도 보면 이 십 대 후반부터 이성의 운이 들어와요. 그래서 실제로 이분은 일찍 결혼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뭐 빠르면 십 대 때 했을 수도 있겠지만, 근데 정확하게 결혼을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이 묘가 대운에, 기묘 대운에 묘가 묘술합, 묘술합이 되는, 그러니까 일지와 합을 하죠. 그래서 요 시기에 결혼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뭐 정관도 들어오고 하니까 또 식신의 운도 들어, 어, 상관의 운도 들어오고 하니까 요때 결혼을 해서 뭐 원국에는 어, 식신 상관이 없다고 하지만 운에서 오니까 요때 자녀를 출산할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요때 결혼을 했는데 이분은 운이 초중년이 별로라고요. 그래서 정작 결혼을 하, 해서 살, 살아가게 되는 십 대 후반부터 별로 좋지가, 그러니까 힘들어 고생을 하신 분이에요, 이분은. 어, 그래서, 음, 그래서 부, 이제 이, 이 사주 속의 배우자를 보면 십 대 후반에 결혼을 해서 이제 이십 대 초반, 그러니까 십 대 후반부터 이십 대 초반에 이성의 운이 들어와서 이때 결혼을 하게 되는데 나이 차이가 일단은 많이 지는 사람이겠죠. 그러니까 요 술토 자체도, 어, 이게 그 진토처럼 이렇게 생기가 있고 막 그런 게 아니고 일단 묵은 흙이라고도 할 수 있고, 그 묵은 사람, 묵은 사람과 인연이 된다. 오래된 사람, 그러니까 나이 차이가 많이 진 남자와 결혼을 했을 수가 있는데, 예, 결혼을 했을, 그러니까 나이 차이가 많은 남자와 결혼을 했는데 그 남자가 또 무뚝뚝해요. 그러니까 여자의 마음을 잘 헤아려주지 않은 거지. 그러니까 나이 어린 부인이지만 좀 무심하고 무정하고 그렇지만 남한테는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땐 이 임수일간에서 보면 속이 터져 죽겠는데, 응? 경제력도 좀 부족, 에, 부족해서 자기가 또 돈을 벌어야 되고, 그런데 또 마음도 헤아려 주지를 않고, 그러면은 임수일간 입장에서 볼 때는 그렇게 썩 좋은 남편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남들이 봤을 때는 이렇게 무뚝뚝하고 무덤덤한 남자일지라도 남들이 볼 때는 아주 점잖고 좋아 보이는 남편이고, 어, 남의 눈에 비친 이 부부의 모습은 상당히 조용히 살고 뭐 잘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어, 속정이 그렇게 깊지 않은 무정한 부부 사이, 그러니까 감정의 교류를 나눌 수가 없는 그런 관계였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어, 이제 관살이 많은데 이건 관살 혼잡은 아니에요. 여기에 정관만 투출을 했고 편관이 투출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관이 많다고는 하지만 관살 혼잡은 아닌데, 그래도 관이 많기 때문에, 예, 임수, 그러니까 수일간에 관이 많기 때문에 이분은 어떻겠어요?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매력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성이 많이 꼬여요. 그렇지만, 어, 이분은 정작 어, 이것을 이제 신살이라든가 이런 걸로 하면 여기 경술은 백호살이에요. 백호에, 아, 괴강살에 임술은 백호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웬만한 남자가 이 분한테 대시를 해온다고 해도 눈에 차지는 않겠죠. 그러니까 그냥 주변에 <laughs> 이렇게 막 이렇게 관심은 많이 받지만 정작 이분은 외로운 거예요. 좀 괜찮은 남자가 와서 나를 이렇게 뭔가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나를 선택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사람은 안 오고 맨 마음에 차지하는 그런 사람만 이렇게 관심을 보이니까 정작 이분은 싫고 그것이 싫으면서 마음은 더 외롭고 고독함이 따르겠죠. 어, 그리고 이제 이분의 진로 적성을 보면은 이제 임수일간이기 때문에 물처럼 유연하게 흐르는 그런 유연함이 있어요. 그래서 유연한 사고와 융통성이 있어가지고 대인관계가 원만하다고 했죠. 그러면서 업무 처리 능력도 그렇기 때문에 뛰어나요. 그래서 이제 사회에서 많이 인정을 받는데, 근데 이제 어, 이분은 금수가 용신이에요. 그러니까 금수를 쓰는 것이 가장 이제 그 직업 선택에서도 업상의 대처가 되고 가장 좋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해야 되느냐 하면은 회계 업무나 그다음에 금융산업 분야, 그러니까 각종 그, 금융산업 분야라든가 아니면 건강 관련한 병원 업무 있죠.
음,
어, 그런 병원 업무라든가 또 사회복지나 실버사업 같은 것이 잘 맞고요. 어, 그리고 또 좀 더 이제 어, 금의 직업을 얘기를 하면은 정형외과나 성형외과, 그리고 치과나 치기공 요런 분야가 잘 맞아요.
음,
그러니까 간호사 같은 거 해도 상당히 잘 맞겠죠.
음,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수 관련해서는 어, 유흥업, 유흥업이라든가 농수산물 계통의 유통업 있죠. 그런 것도 이제 잘 맞아요.
음,
그렇지만 이제 중요한 것은 이분은 자기가 자기 사업을 하는 것보다는 안정적이면서 또 변동 변화가 심하지 않은 그런 일반 공직이나 직장이 잘 맞아요. 그래, 그래, 그러면서 또 유행이나 경기에 민감하지 않고 꾸준하게 공급자 중심의 그런 유방, 유망 업종이 잘 맞지 유행에 민감한 그런 일을 하면은 안 돼, 안 돼요.
음,
자, 그리고 이제 대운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은 초년 중년의 운보다는, 그러니까 초년 중년의 운, 그러니까 초년에는 요 십 대까지는 그래도 용신인, 그러니까 신사 경진 이렇게 들어오지만은 요때는 그래도 이 신, 이제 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도 어린 시절은 괜찮았어요.
음,
그러니까 뭐 아주 넉넉하고 여유 있는 집은 아니었지만 서로 가족 간에 우애가 있고 화목한 가정에서 사랑을 많이 받고 이제 자라, 자랐을 거예요. 그러, 그렇게 그랬는데, 어, 이제 결혼을 하고 나서는 이, 이때부터 이제 운이 안 좋은 거예요. 이, 그러니까 목을 제가 한신으로 잡기는 했지만 사실은 이 원래 원국에 목이 없기 때문에 들어와 봐야 크게 도움이 안 돼요.
음,
그래서 인묘진 요 정축대운까지는 이제 고선, 고생길로 접어들었다라고 봐야죠. 결혼을 해서 이제 결혼을 하고 나면 이제 고생길로 접어들어서 본인이 스스로 생계를 책임지면서 가정을 이끌어 나가는 그런 삶을 에, 살아가면서 좀 힘들게 그렇게 마음고생하면서 살았고요. 그리고 이제 이분이 이 정축 때문에 이제 또다시 관운이 이제 관이 들어와요. 정, 이제 축토의 정관이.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제 이 축술형이 이렇게 돼요. 여기 연지와 일지가 축술형이 되면서 또 여기 유금과 합이 되죠. 어, 그러다 보니까 지지가 다 흔들려요. 지지가 흔들리는데 그러면은 어, 인오술, 요것도 인오술화가 되니까, 어, 그러니까 요런 경우도 합이 되기는 하지만 이분은 이제 그렇기 때문에 경제활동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인오술 삼합이 돼가지고 완전히 그 돈 벌려고 밖에 나가서 열심히 경제활동을 했고, 요때도 마찬가지고요.
음,
어, 근데 이제 이 축토대운에 들어와서 이제 지지가 또 이렇게 합이 돼가지고 흔들리게 되니까 형이 되고, 어, 이때는 이제 완전히 그, 그러니까 화토가 기신인데 기신의 운이 들어왔죠.
음,
그런데다가 이 사주는 이제 괴강살에 백호살에 또 십이운성의 임술은 관대에 속해요.
음,
그러니까 여기에 관대면은 배우자 운이 좀 안 좋다고 했어요. 그리고 화개살이 두 개나 돼요. 그러니까 화개살은 제가 이제 자꾸 얘기를 하게 되는데 원래 화개살은 좋은 거예요. 재능이 있는 건데, 근데 이제 사주에 한 개만 있, 있어도 좀 외로운데 두 개나 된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사주는 이제 외로운 거예요. 고독한 거예요. 어, 그래, 근데 이제 이 두 개나 되기 때문에 결국은 사주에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것이 이제 요 정축운에 이제 중첩이 되면서 요때 이제 배우자와 크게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뭐 어떤 집안에 크게 변화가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이 생겨가지고 배우자와 어, 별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배우자가 어, 죽, 죽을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리고 아니면 이혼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이 여기에 분명히 이제 배우자와의 어떤 관계가 문제가 돼서, 그러니까 그게 제가 이, 이분을 이제 상담을 했는데, 제가 이제 배우자 관계를 물어봤는데 이천십팔 년이면 이제 무술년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안 그래도 화토가 기신인데 요때 이천십팔 년에 이천십팔 년도에 토 화, 이 화가 천간지지로 강하게 들어왔어요. 근데 임, 임수일간이 이 술토를 보면은 어, 백호살이라고 했어요. 괴강살도 되고 또 화개살도 되고 관대도 되고 이런 것들이 모든 것이 다 이제 복합적으로 이제 겹친 거죠. 그래서 요때 배우자하고 이제 사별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그리고 나서 이제 기해년이 지나서 이제 기해년 후반기부터는 이분이 실제로 마음이 편해지고 자기가 안정을 찾았대요. 그러니까 어, 지난 무술년을 기점으로 해서 이 사람은 엄청난 인생의 변화를 겪으면서 이제 좋아진 거예요. 그, 그것이 이제 지금 현재 이 병자대운이 되는데, 자, 병자대운은 결국은 해자축 이제 이 아까 서북의 북방의 수운이 좋다고 했는데 이제 북방 수운으로 가서 점점 말년의 어, 이 시간으로 가기 때문에 이 사주는 좋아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운이 바뀌면서 이분은 이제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지난 오, 육 년 동안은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안정도 되고 어, 좀 괜찮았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좋았고, 그래서 이제 올해 이제 이, 이것이 궁금한 것은 이제 올해 갑진년이 됐어요. 그러면은 자, 이분은 식신, 식신 상관이 없어요. 근데 갑진년이 됐는데 이분은 어떤 심리적인 변화가 일어날까요? 그럼 이제 이 없는 사주에 없는 오행이 이렇게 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식신, 사, 식신이 들어오니까 어떤 본인을, 그러니까 직장을 옮기고 싶다. 그러니까 마음이 움직이는 거예요. 마음이 움직이고 이제 어떤 감성적인 부분이 이제 일어나겠죠. 그래서 직장을 옮기고 싶다거나 이런 마음이 들어요. 근데 직장을 음, 옮기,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 기준에서 생각하는 안정적이고 폼나고 괜찮은 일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 근데 없는 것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들지라도 좀 옮기면 안 되게 되고, 또 이 진토가 일지 술토와 또 하, 충을 해요. 그러니까 이분은 올해 이성에 대한 그 이성을 만나고 싶은 그 외로움이 이제 지나치니까 외로움이 많으니까 이성을 만나고 싶은 그런 욕망이 이제 강하게 일어나기도 하죠.
음,
근데 올해 만약에 이제 이 자기 그러니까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어 만약에 본인이 하고 싶은 무엇인가를 했다 그러면은 어떻겠어요? 없는 오행도 들어왔고 앞으로 운도 이제 사오니에 남방 화운으로 흐르게 돼요. 그럼 요 삼 년은 상당히 조심을 해야겠죠.
음,
그리고 또 그러니까 올해 어떤 변화를, 그러니까 새롭게 이성을 만난다거나 뭔가 자기가 직장을 옮겨서 일을 다른 거를 도모한다라고 하면 백 퍼센트 몇 년을 고생을 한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결국은 돈 잃고 몸 상하고 요렇게 되니까 요분은 요 한 사 년 또 삼, 사 년의 기간 동안은 굉장히 마음을 자중을 하면서 본인이 많이 심신수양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요 시기가 지나면 좋아지고 운도 말년으로 갈수록 이제 요 시주의 시간도, 그러니까 시주도 그렇고 운도 그렇고 하니까 요 삼, 사 년만 잘 버티면은 이분은 앞으로는 이제 괜찮으니까 어 제가 요 삼, 사 년을 잘 버텨보시라 이렇게 상담을 해드렸던 분이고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오늘 실전 사주풀이 마치겠습니다.
새로 하지 마. 잘했어.